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무안공항 사고 직후에 국민을 향해서 쏴라 이런 글을 페이스북에 올렸다가 삭제했다고 합니다. 자, 스물네 명인가 지금 사상자가 나왔다고 발표가 되고 있는데, 그러니까 시간적으로 보면은 이렇습니다. 사고가 난 시간, 무안공항에 사고가 난 시간은 오전 아홉 시 칠 분쯤이고, 이재명이가 열 시 칠 분, 열 시 칠 분에 페이스북에 아, 국민을 향해 쏴라 라는 글을 이제 올렸다는 거죠. 자, 뭐 그냥 올린 건 아니고, 그 내일을 향해 쏴라 라는 어떤 영화가 있습니다. 영화가 아, 천구백육십구 년도에 개봉된 헐리우드 영화인데, 이 부치하고 썬댄스가 여기에 등장하는 인물입니다. 자, 부치와 썬댄스는 내일을 향해서 쏘고, 윤석열과 아, 그다음에 한덕수는 국민을 향해 쏴라, 뭐 이런 취지의 글로 해석이 됩니다. 자, 이 대표가 그 이 영화 제목을 참고해서 지난 이십칠 일 구속 기소된 김용현 국방부 장관의 공소장에 나타난 아, 윤석열 대통령의 발포 명령을 국민을 향해 쏴라라고 패러디한 것이 아닌가. 아, 지금 구-, 그 나라가 이렇게 혼란한 상황이고, 또 나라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고 여러 가지 위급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아, 이재명의 정치투쟁은 계속되고 있다. 그리고 국가에 혼란이 오거나 이런 사고가 있을 때도 이재명의 머릿속에는 아, 어떻게 하든지 이러한 사고를 정치에 이용을 해서 본인이 감옥에 가지 않고 대통령이 될 것인가, 이것만 생각하고 있는 사람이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이런 사람들이 모인 정치 집단이 저는 민주당이라고 봅니다. 이들이 부정선거에 의해서 당선됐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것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령을 선포한 것이다. 자, 이렇게 쭉 생각을 해보면은 윤석열 대통령이 왜 계엄령을 선포했는가라는 것을 어, 이해하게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점점 더 많은 국민들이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령을 이해하고 있고 지지율이 삼십 퍼센트 이상 넘어갔습니다. 이것만 보더라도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어, 계엄령에 대한 많은 국민들이 이해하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